형복이 안녕. 안녕. 우리 형복이 봤으니까 꺼야겠다. <laughs> 형복이 인사했으니까 이제 방종해야겠다. 어? 형복아. <laughs> 치가. 형복아.
봉이야! 봉이야!
안 되긴 뭐가 안 돼? 응? 야, 지금 벌써 10시야, 10시.
봉이야, 나 바름이야.
어?
전화 좀.
11시에 끌 거야. 퀵이 이제 왔어. 퀵 회사에서 퀵 보낸 거 있는데 그게 이제 왔어. 형복아. 어, 어, 어. 왜? <gasps> Why? 야, 나 원래 오늘 쉬어도 되는 날이거든? 월요일이거든? 어? 형복이 잠깐 인사하려고 킨 거거든? 아, 몇 번을 얘기해! 회사에서 퀵 받느라고 오래 걸렸다니까. 이거 핸드폰으로 켜야 되는데 핸드폰이 퀵이 오면 전화가 오니까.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형복아? 어? 퀵이 뭐예요? 배달. 빠르게 배달해주는 거. 어? 회사에서 필요한 물건이 있어가지고 그거 오늘 받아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아, 시끄러 임마. 야, 이 얼굴이 어딜 봐서 도둑으로 보여. 그만 좀 짖어라. 좀 체육 좀 하게.
좀 걸렸지. 머리가 회색이 됐네. 형복아, 이제 방종하자. 인사만 하고 끝나는 걸로 하자, 형복아. 어? <laughs> 형복아, 피곤해 보이지 않니? 안 돼요. 뭐가 안 돼? 응?
으아. 켜자. 안 돼. 나 오늘 좀 일찍 자야 돼. 켜잠 하면은 안 돼. 드라마 보다가 자야 돼. 드라마 보느라 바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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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게 다 뭡니까?
아, 지금 졸려. 응. 아, 졸려. 세수를 왜 해? 아우, 머리 아파. 형복아, 애들 없을 때 끄자. 어? 우리 10분만 채우고 끄자. 지금 5분 지났다, 벌써. 나 너무 피곤해.
어저께
뭘 나락이야, 이 조그만 게.
당신이 그 여자도 죽인 거 맞아?
어? 나락은 뭔 나락이야.
박현수, 박 팀장님 딸도 당신이 죽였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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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애들도 없잖아.
왜 죽였어?
다음에 애들 있을 때 재밌게 노는 게 낫지.
말해. 나 이 새끼야. 말해.
고형사님 진정하세요. 고형사님. 야, 봉씨, 니 야, 야, 뭐하는 거야, 새끼야?
말 안 해?
컨디션 봐서.
저 새끼 쏴 죽여야 돼! 저 새끼가 박현수 죽였다니까!
뭔 소리, 진정을 똑바로 얘기해봐라.
박현수! 자기가 죽였대!
아침에 켜서 뭐해? 음악방송?
재필아,
점심시간?
봄이 어딨어?
응급실이야.
왜 잠깐 잠깐 보는 것도 재밌어? 우리 형복이는? 우리 형복이는 잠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재밌어? 네. 그래? 노래 들어서 좋아?
얼마나 찾아다녔는데
그래, 내일 상황 봐서 그러면은 노래 아침에 틀어줄게.
어떻게 그 동네에 가 있냐.
내일 컨디션 좋으면. 자려고? 지금은 안 돼. 오늘은 안 돼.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어제 잠도 늦게 잤고 오늘 일도 너무 많이 했어. 야, 형복아, 우리 애들 없을 때 빨리 끄자. 어? 형복아, 빨리 끄자. 나 어제?
대체 누구지?
나 어제 새벽 2시인가 3시 넘어 잔 것 같은데.
어디서 본 얼굴인데.
너무 피곤해. 15분 방정. 야, 15분은 애매해.
여기들 환자 언제 왔어요?
15분이면은 애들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아, 방금 퇴원했어요.
어?
그렇게 말렸는데 퇴원하겠다.
지금 딱 각이야. 빨리, 없을 때 빨리 끄자. 아, 피곤해 보이지 않니?
그 사건이 있던 날 비가 엄청 쏟아졌어. 그래서 비만 오면은 그냥 그 짠한 것이.
드라마를 왜 켜긴, 드라마를 보고 있으니까 켰지. 우우우우 우우우우. 아, 피곤해. 15분 너무 길어. 지금 벌써 8분 지났다, 8분. 내일 학교 가? 좀 늦게 올 수도 있어요. 야, 나보고 아침에 노래를 틀라면서 늦게 올 수도 있다고? 안 틀어야겠다.
미안해, 늦어서.
평상시에는 학교 안 가?
너무 늦게 기억해서.
평상시에는 학교 안 가? 내일만 학교 가? 평상시에는 뭐 했는데?
내일 6시에 켜주세요. 나 내일 7시 퇴근인데?
요새 이렇게 유치원 주워와가지고.
어? 6시에 못 키는 이유가 있어. 나 오늘도 7시 퇴근했고, 내일도 7시 퇴근해. 1시간 연장 근무. 응, 원래 6시야.
빨리 와!
네가 싫어할까봐 그랬지.
자자. 피곤해.
혼자 사는 여성만을 노리며 살인을 저질러왔던 범인이 안신동에서 다시 범죄를 저지르려다 여성의 기지로 현장에서 검거되었습니다.
야, 10분 지나서 10분.
안신동이라.
안 돼! 15분에 저도,
어, 나야.
자야겠다. 그래?
엄마,
아, 10시 15분?
걔 혹시 그 동네 사람?
지금 10시 12분이다. 3분 남았다, 3분. 어, 형복아.
살아? 동네 든 지가 언젠데.
어, 나 지금 너무 피곤해.
아니면 아니지.
누워가지고 드라마 보다가 잘 거야.
왜 걱정을 해? 엄마, 내가 집에 한번 갈까?
어? 10시 12분이네? 3분 남았네?
제발 나 좀 조용히 좀 살자, 어? 내가 음식 싸갖고 먹으러 갈게, 내가. 너 절대 이 동네 오지 마. 어? 알았지?
이 할망구이도 수상하네.
몰라, 몇 시에 잘지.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우리 형복이 때문에 잠깐 인사하려고 킨 거야.
내일
지금 다른 애들도 없잖아. 없을 때 빨리 끄자.
나 좀 도와줄래?
들어오면은 또 끄기 애매하잖아. 어, 형복아. 오늘은 인사했으니까 잠깐 끄자. 애들 중간에 들어오면은 끄기 또 애매하단 말이야. 인사하고 뭐하고 하면은 나 너무 힘들어.
애들 수 없던 거랑 거짓말해. 현수, 범인 잡혔어요.
아니요. 뭘 아니요야. 아! 뭐가 아니요야. 어, 우리 형복이 잠깐 인사하려고 켰지?
지금 뭐라고 했어?
어, 우리 착한 형복이.
1분 남았어요. 1분 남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보자. 우우우우. 아, 오늘은 커피밖에 먹은 것도 없는데 배도 안 고프고
우리 현수.
피곤해 죽겠네. 진짜 1분 남았다.
맞아, 내가 죽였어.
14분. 어제 14분.
무슨 소리야? 우리 현수 한서준이 납치한 거잖아.
구룡산 수색 중에 사실 나 현수 찾았었어.
빨리 집 정리 다 해가지고 컨디션 적응되면은 방송 많이 킬게.
도망쳤는지 숲속에서 웅크리고 자고 있더라고.
1분 남았어.
항상 나보다 실적 높은 선배가, 그래서 잘난 척하는 선배가 꼴 보기 싫었어. 한서준이가 현수 현석이 납치했다는 얘기 들었을 때 솔직히 나 쌤통이다 생각했어. 현석이 발견됐을 때 울부짖던 선배, 현수 때문에 아무 일도 못하는 무능력한 선배, 그 모습이 좋았는데 현수가 떡하니 살아 돌아왔네.
20초. 안 돼!
그래서 순간 그냥 나도 모르게 죽여버렸어.
원래 이렇게 아쉽게 끝내야 더 꿀잼인 거야.
나중에 발견돼봐야 한서준이 죽였겠다 생각하겠지.
어?
난 그렇게 생각했어.
뭐야. 잘 자고.
야, 이 개새끼야!
끈다. 안녕. 우리 형복이 내일 봐. 빠이빠이.
죽어, 이 개새끼야!
그래. 안녕. 바이.
야, 이 개새끼야!
잠시만요. 아하. 시간이 또 흐르고 있다, 이놈 새끼야. 어? 시간이 또 흐른다.
지옥에로 떨어져 버려라.
개새끼야 뭐죠? 내가 개새끼라 그랬어? 이놈 새끼야 이랬지. 아, 빨리 끄자. 형복아 얼른 자. 나 자야겠어. 안녕, 우리 귀여운 형복이. 빠이빠이. 끝.